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영혼의 샘물 은혜의 자리에 오심을 축복합니다. 사랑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선하신 인도하심 가운데 복된 새날을 주시고 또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기대하고 또 주님의 말씀으로 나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앞에 선 저희들 주님의 <laughs> 그 생명의 말씀 잘 깨닫게 하여 주시고 주시는 말씀대로 살아갈 용기와 믿음, 결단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살아가는 저희의 삶이 오직 주님만을 신뢰하며 또 하나님께 큰 기쁨이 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열왕기상 십이 장 <clears throat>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르호보암이 세겜으로 갔으니 이는 온 이스라엘이 그를 왕으로 삼고자 하여 세겜에 이르렀음이더라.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전에 솔로몬 왕의 얼굴을 피하여 애굽으로 도망하여 있더니 이제 그 소문을 듣고 여전히 애굽에 있는 중에 무리가 사람을 보내 그를 불렀더라. 여로보암과 이스라엘의 온 회중이 와서 르호보암에게 말하여 이르되 왕의 아버지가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 매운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르호보암이 대답하되 갔다가 삼 일 후에 다시 내게로 오라 하매 백성이 가니라. 르호보암 왕이 그의 아버지 솔로몬의 생전에 그 앞에 모셨던 노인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어떻게 충고하여 이 백성에게 대답하겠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오늘 만일 이 백성을 섬기는 자가 되어 그들을 섬기고 좋은 말로 대답하여 이르시면 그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되리이다 하나 왕이 노인들이 자문하는 것을 버리고 자기 앞에 모셔 있는 자기와 함께 자라난 어린 사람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어떻게 자문하여 이 백성에게 대답하게 하겠느냐. 백성이 내게 말하기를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매운 멍에를 가볍게 하라 하였느니라. 함께 자라난 소년들이 왕께 아뢰어 이르되 이 백성들이 왕께 아뢰기를 왕의 부친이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우리를 위하여 가볍게 하라 하였은즉 왕은 대답하기를 내 새끼 손가락이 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으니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무거운 멍에를 매게 하였으나 이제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리라 하소서. 아멘. 자, 솔로몬이 죽은 후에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왕이 됩니다. 그는 마흔한 살에 이제 왕위에 오르게 되죠. 이제 사실 그는 이제 십칠 년 동안 다스리게 되는데, 어, 왕위에 오른 르호보암, 그는 이제 예루살렘이 성전이 있고 왕궁이 있으니까 당연히 그곳에서 왕위에 오르겠죠. 또 오늘 본문에서는 어, 이제 이 르호보암이 북쪽 세겜으로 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왕위에 오른 르호보암. 근데 이제 르호보암의 즉위에 관해서 그 다시 말하면 그가 어떻게 왕위에 올랐는지, 쉽게 말하면 취임식에 관한 그러한 내용은 나오지 않고 있어요. 왕이 되었다. 그런데 왕이 된 르호보암이 볼 때 또 국가 전체적으로 그가 왕은 되었지만 사실은 북쪽 지파들의 지지가 부족했다라고 하는 것을 그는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북쪽 지파의 중심, 북쪽은 열 지파를 말합니다. 남쪽은 유다와 베냐민이고요. 나머지 열 지파가 북쪽이에요. 이 북쪽 지파의 중심인 세겜을 찾아간 것입니다. 그래서 세겜으로 갔죠. 근데 이 세겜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이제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나서 내려와 처음 제사를 드린 곳이 이곳이기도 하고요. 이 세겜은 항상 정치 또한 신앙의 중심 역할을 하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북쪽으로 찾아가서 백성들의 인정을 받고자 하는 거예요. 그가 왕이 되었음을. 어떻게 보면 또 그들의 마음을 얻고자 하는 그러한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이 모습은 어떻게 보면 아주 좋은 모습입니다. 왕이 된 후에 어, 국가가 온전히 하나가 되도록 자기를 좀 멀리하는, 아니면 자기와는 거리가 먼, 아니면 국가가 남북으로 이렇게 어, 좀 마음으로 또 어떤 그 형태로 분리되어 있는 것을 통합하고자 하는, 예, 그러한 모습이었지요. 그리고 실제로 어, 사울이 초대 왕이 된 이후에 이스라엘은 열두 지파가 완전히 어, 연합되지는 못했습니다.
사울 때도 그랬고 다윗의 경우에는 워낙 훌륭한 그런 왕이었기 때문에 그의 그 지도력으로 인해서 국가가 뭉칠 수 있었고요. 또 솔로몬 때에는 아마도 이 성전을 짓는다고 하는, 또 왕궁을 세운다고 하는 이러한 그 프로젝트를 가지고 이스라엘 전체를 통합해 나갔던 것 같아요. 그러나 이제 르호보암이 왕이 된 후에는 이러한 갈등의 문제가 드러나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르호보암이 세겜으로 가서 이제 북쪽의 백성들을 만난다 하는 소식이 누구에게 들어갔는가 하면 여로보암에게 들어갔어요. 여로보암은 기억나나요? 어제 우리가 보았지요. 예, 선지자 아히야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열두 지파 옷을 찢어서 너에게 열 개 주겠다, 뭐 이렇게 했던 그것이 하나님의 뜻으로 받았던 이 여로보암. 그래서, 어, 솔로몬에 대해서 그가 대적하였다가 이제 애굽으로, 이집트로 쫓겨가 망명하고 있는 여로보암입니다. 자, 이 여로보암에게 이 소식이 전해진 겁니다. 그는 급히 들어오게 되었죠. 삼 절이에요. 그를 불러들이니까 이제 온 회중이 여로보암과 함께 르호보암에게 가서 이야기합니다. 사실 온 회중이라고 해야겠지만 이제 여로보암과 각 지파의 그 열 지파의 대표들이겠죠. 자, 무엇을 요청합니까? 사 절, 왕은 왕의 아버지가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아버지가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자, 여로보암은 르호보암 왕을 찾아가서 선대 왕이신 솔로몬 왕이 우리에게 너무나도 많은 고역, 멍에를 무겁게 했습니다. 그러니 이것을 가볍게 해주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어쩌면 이것은 여로보암이 르호보암을 엿보는 것이기도 하고요. 또 실제로 르호보암이 정말 왕으로서의 그러한 능력이 있는가를 시험하는 것이기도 하고요. 왕이 정말 이 르호보암이 이 남북 전체의 왕이 될 만한가, 이러한 것들을 보고자 하는 것이었어요. 어, 이렇게 본다면 어떻게 보면 이 여로보암은 사실 예, 이 왕이 되는 이것에 처음부터 이렇게 어, 마음이 있었던 것 같지는 않아요. 애굽에 있을 때에도 사람이 보내서야 어, 귀국해서 이 어, 르호보암을 찾아온 것만 보더라도 그렇죠. 자, 고통과 멍에 이 모든 것들은 무엇일까요? 고역. 솔로몬이 이 건축을 하느라고 너무나도 많이 백성들을 어, 노동, 시장에 몰아놓은 것이에요. 건축하기 위해 그들이 고역을 할 수밖에 없었고, 그러기 위해서는 재정 때문에 세금을 막대하게 부과할 수밖에 없었어요. 사실 솔로몬 시대 우리가 앞에서 그 번영과 뭐 이런 것, 어, 무역을 하고 뭐 이런 것들은 굉장히 좋아 보이지만 사실은 안으로는 백성들은 굉장히 힘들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왕 때문에 정말 그 무거운 멍에로 고통을 겪었다. 바로 이것을, 어, 좀, 어, 풀어달라라고 하는 요청이죠. 르호보암은, 어, 삼 일 후에 다시 오라 이렇게 말합니다. 르호보암은 대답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는 국가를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그림 정확하게 갖고 있지 못했어요. 그가 가지고 있었다면 아 그래 내가 이거 수용하겠다 뭐 이렇게 했을 텐데 그게 아니었어요. 그래서 그는 이렇게, 어, 삼 일 후에 오라고 한 후에는 이제 국가 원로들을 먼저 만납니다. 이 원로들은 경험이 많고 지혜로운 사람들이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그러자 원로들이 한결같이 말합니다. 왕은 백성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들이 요청한, 어, 대로 다 들어주셔야 합니다. 라고 원로들이 조언을 합니다. 그런데 이 르호보암은 이게 마음에 들질 않아요. 사실은 조언을 구한다라고 하는 것은 자기의 생각을 일단 내려놓고 최대한 객관적으로 들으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 돼요. 조언을 듣겠다고 하면서도 자기의 생각은 딱 가지고 있으면서 이것은 전혀 도움이 안 되죠. 르호보암이 그랬어요. 자기 생각과 다른 거예요. 그러니 이 원로들의 말을 제쳐놓고서 이제는 또 다른 사람을 불러요. 팔 절에 보니까 자기와 함께 자라난 어린 사람을, 물론 어리다고 했지만 사십 대 전후의 그러한, 예, 젊은, 어, 신하들이겠죠. 그리고 분명히 이 젊은 신하들은 바로 부모들이 다 고관대작일 겁니다. 그들에게 어떻게 하면 좋으냐. 그러니까 이, 예, 젊은 신하들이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왕은 이렇게 말하십시오. 내 새끼손가락이 아버지 허리보다 굵다. 이게 무슨 뜻이에요? 자기가 솔로몬 아버지 왕보다 더 강하다. 또한 아버지가 너희 멍에를 무겁게 했다고 나는 더 무겁게 하겠다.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했다고 그럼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들을 그렇게 징계하겠다. 완전히 폭력과 폭압과 독재적 정치를 하겠다는 겁니다. 바로 이러한 젊은 신하들의 조언을 르호보암이, 르호보암이 받아들이게 됩니다. 물론 오늘 본문은 여기까지예요. 그래서, 어, 내일 본문에 그것이 나오지만 자, 오늘의 이러한 그 르호보암이 왕이 된 후에 초기에 있었던 이 사건들을 쭉 보면서 아, 정말 이 르호보암의 행동, 그의 생각, 아, 그가 정치를 하는 이런 모습들은 우리들에게 큰 어, 가르침을 줍니다. 우리가 뭐 왕이 되거나 뭐 대단한 지도자가 되어서가 아니고 우리가 일상 살아가는 데 있어서 또 우리 가정에서는 부모로서 <clears throat> 또 교회에서는 어떤 사역을 맡아서 또 사회에서도 우리가 어, 살아가면서 분명히 우리는 어, 생각하고 또 가져야 될 그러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성도로서의 마땅히 가져야 할 본분이 있는 것이에요. 자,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사람은 어떠해야 할까요? 무엇보다 첫째, 하나님께 묻고 의지해야 합니다. 자, 르호보암은 이렇게 정말 중요한 건데 국정 초기에 이 중요한 시점에 있는데 하나님 앞에 나아가질 않았어요. 하나님 앞에 제사하지도 않았어요. 아무런 기록이 없어요. 만약 르호보암이 하나님께 나아가 무릎을 꿇었다라고 하면 분명히 기록되었을 겁니다. 물론 모든 게 다 기록되진 않았지만 그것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바르게 거룩하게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한다. 이것은 곧 하나님 앞에 겸손한 성도의 모습입니다. 묻지 않는다는 것은 내가 알고 있다, 내 뜻이 분명하다, 내 원대로 하겠다, 그런 것 아니겠어요? 하나님께 물어라, 하나님께 물어라. 그래서 우리는 기도를 놓치지 말아야 하는 거죠. 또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 말씀을 늘 가까이 해야 하는 것이죠. 자, 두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께 물을 뿐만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읽어야 합니다. 사람의 마음을 읽어야 합니다. 그것은 사람의 마음을 내가 어떤가 뭐 이렇게 알아내려고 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경청할 줄 알아야 하고요. <clears throat> 아, 왜 저렇게 할까? 그, 어, 것들을 생각하고 배려하고 관심을 가지고 그렇게 들어주는 것을 말합니다. 그렇게 해서 마음을 읽어야 돼요. 마음을. 그 사람의 마음을 읽어줘라. 그렇게 되면 우리의 인간관계가 또 우리 리더십이 아주 아름답고 견고하게 세워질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소통의 달인이 되어야 합니다. 진정으로 소통이 이루어져야 해요. 마음을 읽는 것과 이것은 어, 같다고도 볼 수 있는데 마음을 제대로 읽어야 소통이 바르게 되는 겁니다. 지금 왜 이 북쪽 지파의 대표들이 와서 이런 요구를 했는지를 보았어야죠. 아버지의 정치가 어떠했는가를 한번 되돌아보았어야죠. 그래서 아, 진정 이게 이러한 문제였구나, 소통이 되어야 되는데 그러지를 못했어요. 겉으로는 했어요. 원로들을 만나기도 했고 젊은 신하들을 만나기도 했어요. 소통을 하려고 했지만 그러나 그의 마음은, 르호보암의 마음은 이미 굳어있는 그러한 상태였기 때문에 아무 도움이 되지 않았어요.
또한 마지막으로 사랑으로 모든 것을 결정해야 한다. 자, 이러한 조언을 들었을 때 르호보암은 분별하고 선택해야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무엇인가를 분별하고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입니다. 내가 사랑으로 이렇게 선택하는 겁니다. 사랑으로 이렇게 결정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르호보암의 경우는 백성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서 선택해야 했고요. 백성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서 결정해야 했습니다. 정말 그렇게 했는지는 내일 본문이 보여주고 있죠. 우리는 이것을 우리의 삶의 원칙으로 삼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엇을 하든 사랑으로 하라. 사랑으로 한 삶에는 결코 후회함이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그 삶은 더욱 아름답고 기쁨과 평화와 소망이 넘치는 아름다운 삶이 될 것입니다. 그러한 삶 오늘 하루 또 멋지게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가를 다시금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들이기에 모든 일에 있어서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마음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또한 더 나아가서 우리가 생활하고 관계를 맺고 또 리더십을 펼쳐야 될 모든 환경 속에서 사람의 마음을 읽을 수 있는 그러한 지혜를 주시옵소서. 우리가 겸손하게 하여 주시고 내가 옳다는 것을 내려놓고 언제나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과 또 바른 뜻을 따라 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무엇을 생각하고 결정하고 선택하든지 사랑으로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우리 삶이 주님의 은혜 안에서 행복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